예, 안녕하세요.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유로모니터 코리아에서 홈앤테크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강정현 선임연구원입니다. 그래서 메가트렌드, 변화하는 시장에서 소비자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로모니터에서는 메가트렌드를 이끄는 요소를 총 5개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경제력의 변화이고요. 두 번째는 인구 변화, 세 번째로는 환경의 변화 및 압력, 네 번째로는 기술, 다섯 번째로는 가치관의 변화가 있습니다. 또한 2030년까지 글로벌 산업을 이끌 총 20개의 메가트렌드를 선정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8개의 메가트렌드를 선정해서 매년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8개의 메가트렌드 중에서 이제 오늘 3개를 볼 텐데요. 변화하는 시장 선두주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두 가지, 아시아의 중심과 떠오르는 시장 아프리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지역을 보면은 평균적으로 한 6% 이상씩 가처분 소득력이 성장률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소비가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아시아 인구 같은 경우는 2018년도에 42억 명에서 2030년도에 45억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2인 가구가 이제 아시아의 중심 가구 구조로 변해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성장하는 가운데 가장 크게 재밌는 부분이 바로 connected 가전입니다. 그래서 connected 가전 시장에서는 2014년도에 약 1,000만 대로 작은 숫자였는데요. 2018년도에는 5,200만 대로 성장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재밌는 부분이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펫 케어 시장입니다. 그래서 글로벌하게 펫 케어 시장이 이제 2018년도에는 약 1,250억 달러에서 2023년도에는 약 이제 1,700억 달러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아프리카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한번 두 가지 기본적인 인프라 구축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지불 시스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인프라 구축과 관련돼서 이제 아프리카 시장에서 봐야 될 것은 가전 시장입니다. 아프리카의 2018년도 전체 가전 시장의 시장 규모는 약 7,100만 대에서 2023년도에 약 9,100만 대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아프리카 내에서 가장 중요한 가전 시장 중에 하나가 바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최근에 중국 하이센스에서 이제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 근처에 공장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 500명의 사람들을 고용을 하고 있고요. 1,500대의 TV와 1,200대의 냉장고를 생산하면서 약 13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이제 창의적인 지불 시스템인데요. 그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특히 이제 스냅스캔이라는 프로그램 서비스가 있는데요. 카드를 이 스냅스캔에다가 입력을 하면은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메가 트렌드인 쇼핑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이제 쇼핑의 변화는 좀 더 이제 다이나믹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밀레니얼과 Gen Z는 얼만큼 다를까요? 그래서 유로모니터 정의 보시면 밀레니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험을 중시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그것뿐만 아니라 서로서로 듣기를 원하면서 상호적으로 협력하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또한 간결한 메시지를 좋아하고 또 즐거운 가운데 진실성을 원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Gen Z 같은 경우는 전례가 없던 정말 높은 스마트폰 보급률과 빠른 인터넷으로 인해서 디지털 세대이기도 하고요. 또한 개인적인 의견이 굉장히 개진을 하고 있고요. 또한 2008년도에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굉장히 실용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의 직업 선택이라든지 경제 금융에서도 더욱더 실용적인 부분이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경험적인 쇼핑에서는 어떤 것들 트렌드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최근에 나온 개념은 바로 phygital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피지컬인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제 디지털인 개념을 통해서 소비자의 경험을 극대화한다는 것인데요. 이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마리클레르가 최근에 영국에 런칭한 페블레드라는 화장품점입니다. 그래서 페블레드가 인기가 있는 이유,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마리클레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직접 디지털적인 경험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경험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그 제품의 DP들을 그래서 그 제품들을 그 스크린 패드 주변에다가 DP를 해놔가지고 직접 사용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개인화입니다. 그래서 여행 부분에서도 이제 더욱더 개인화가 더욱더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제 지금의 여행 패턴은 개인들이 관광지를 가지 않고 정말 자연 속으로 가는 이제 본인의 특별한 경험을 위해서 가는 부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트렌드인 건강한 삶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립스 같은 경우에도 공기청정기를 어떤 이제 가전제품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의료기기로 포지셔닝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다가간 부분들이 있었고요. 최근에 이제 미국 북미 같은 경우에서 KFC라든지 던킨에서도 이제 채식 메뉴로 해서 plant base, 그래서 비욘드 미트를 내기 시작했고요. 한국에서도 사실은 이 슬립 테크, 수면, 건강한 수면에 대해서도 많이 성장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특히 한샘 같은 경우에는 체리쉬 같은 경우에서 스마트 매트리스 통해서 2018년도부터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이 건강한 수면, 수면의 질을 생각하는 슬립 테크에 대한 시장도 앞으로 더욱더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오늘 메가트렌드를 통해서 메가트렌드를 어떻게 보신지 살짝 보셨는데요. 이 메가트렌드를 렌즈를 통해서 앞으로 새로운 카테고리와 또 새로운 제품, 그리고 신시장으로 개척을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글로벌로 나가서 전체 소비자의 삶이 향상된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